안녕하십니까, 항대칠일 김교관입니다. 이번 영상은 six pack 항공기에서 Fix to Fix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하였습니다. 지천 cockpit과 달리 six pack에서는 Fix to Fix 수행하는 것이 조금 더 어려운데요. 기본적인 pencil method 활용 능력을 갖추시고 항공기 위치가 오리엔테이션 되신다면 어렵지 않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 끝까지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는 기초계기 이 탄 Fix to Fix 지천 강좌에서 이미 설명드렸으므로 필요한 사전 지식이기 때문에 잠깐 시간 내셔서 이 탄 Fix to Fix 영상 먼저 숙지 후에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링크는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. 그럼 Fix to Fix for six-pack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계기 설명을 드리자면 브이오알 원, 투 heading indicator가 화면 좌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브이오알 원, 투는 같은 VOR 주파수가 설정되어 있는 상태이며 브이오알 원에는 찾아가야 할 fix의 radial을 설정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. 브이오알 투에는 현재 위치 오리엔테이션과 pencil method를 적용하는 데 사용합니다. 여유가 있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씨디아이가 중앙에 위치할 수 있도록 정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Heading indicator는 항공기의 heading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재 백이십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럼 예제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. Fix to Fix 제로 나인 제로 radial 일 점 오 DME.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instruction을 듣고 현 디엠이와 찾아갈 디엠이를 비교하여 in outbound를 판단하고 브이오알 원 계기의 radial을 세팅합니다. 현 위치가 삼 마일이고 instruction 받은 디엠이가 삼 마일보다 적다면 inbound로 브이오알 원 계기 하단에 제로 나인 제로 radial이 위치할 수 있도록 설정해 주시고 삼 마일보다 크다면 outbound로 브이오알 원 계기 상단에 제로 나인 제로 radial이 위치할 수 있도록 설정해 주셔야 reverse sensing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브이오알 투 계기를 이용해서 현재 항공기의 radial을 찾습니다. 씨디아이 knob를 돌려서 씨디아이가 센터에 위치하는 radial을 찾습니다. 지금 현재 full home일 때 찾았고요. 한 번 더 돌려보면은 투일 때도 radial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이때 투로 설정된, 투로 설정된 상태에서 계기 하단에 숫자가 현재 항공기의 radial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 해야 할 일은 브이오알 투 계기에 찾아가야 할 제로 나인 제로 radial의 가상선을 긋습니다.
네 번째 해야 될 일은 pencil method를 활용하여 heading을 구합니다. Pencil method란 pencil을 이용하여 찾아가야 할 fix의 heading 값을 구하는 것을 말하는데, 이어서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 위치와 가야 할 위치의 디엠이 값 중 큰 값을 구합니다. 두 번째, heading을 구하기 위한 직선의 시작점을 구합니다. 현 위치가 크다면 현 위치 끝에서 직선이 시작되고 원투제로 radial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반면 갈 위치가 크다면 가상선 끝에서 직선이 시작됩니다. 제로나인제로 이 지점이 되겠습니다. 예제는 현 위치가 삼 디엠이었고 갈 위치는 일 점 오 디엠이었으므로 현 위치 끝에서 직선이 시작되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시작점을 찾으셨다면 큰 쪽이 현재 원투제로 radial이 이 부분이 삼 마일이 됩니다. 삼 마일 삼 디엠이가 됩니다. 그리고 가야 할 곳은 일 점 오 마일이죠. 그럼 이 길이가 삼 마일이고 제로나인제로에 일 점 오 마일 찾으면 이 중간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점과 가야 할 곳의 일 점 오 마일 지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있겠죠. 이 라인이 그려졌으면 네 번째 해야 할 일은 브이오알 투 계기 중심에 평행한 직선을 긋고 그에 해당되는 곳을 읽으면 heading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. 이 파란 라인을 중앙으로 끌어옵니다. 평행하게 쭉쭉쭉쭉쭉쭉쭉쭉 끌어오셔서 이런 식으로 직선을 그어줍니다. 그러면 우리가 가야 할 heading은 삼삼제로가 되겠습니다. 이때 선을 그, 그을 때 우리가 시작점이 원투제로 radial이었고 가야 할 곳은 제로나인제로의 일 점 오 마일 지점이었죠. 이렇게 직선이 그어졌습니다. 그러면 평행도 이렇게 그어주셔야 됩니다. 왜 말씀드리냐면은 반대로, 반대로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 되겠습니다. 항상 이 직선은 내가 있는 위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pencil method로 구한 heading으로 선회하여 fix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six-pack 항공기에서 Fix to Fix heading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후 fix를 정밀하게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는 Fix to Fix 이 탄 보충 강의와 중복됨으로 생략하겠습니다. 해당 영상은 댓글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. 혹시 보충 강의를 통해서도 이해가 안 되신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six-pack을 이용하여 fix를 찾아가는 방법도 따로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